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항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신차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더뉴 그랜저 IG입니다. 상당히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인데 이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 저기 고려대 있잖아요. 안암. 서울 안암까지 가서 이제 사업을 하시던 이제 젊은 청년이었는데 저랑 나이대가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헬스장을 운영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X6를 좀 평소에 드림 카로 생각을 했는데 좀 사업이 잘 돼서 그 차량을 뽑으면서 판매를 하게 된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일반 휘발유가 아니라 LPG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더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 차량은 이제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LPG 차들은 보통 이제 렌트 이력이 많은데 렌트 이력이 없고 부모님이 명의로 뽑으신 차량이라서 1인 신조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거의 뭐 새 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2020년에 등록된 더뉴 그랜저 IG LPG 프리미엄 초이스 장애인용 등급의 차량이고 키로수도 좋습니다. 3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짧은 키로수 갖고 있고 당연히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지금 판정을 받은 깨끗한 차량에다가 신차 보증까지 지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뭐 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새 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운전 제가 갖고 오면서도 했고 여기 돌아다니면서도 해봤는데요. 상당히 차량은 끝내줍니다. 진짜 정숙함에 있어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 제가 오늘 최저가로 판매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엔카 보통 이제 고객님들 많이 보세요. 차량 구매하실 때 엔카에도 제가 2,730만 원에 올려놨습니다. 정가예요. 그냥 그 금액 정찰로 받아야 될 금액인데 오늘 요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께 좀 더 할인을 해서 2,700만 원에 수수료 안 받습니다. 그냥 딱 요 금액만 받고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 시트도 마찬가지로 뭐 큰 사용감 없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찾아볼 수가 없고 양호 그 자체. 그리고 근데 여기 넘어가는 자리만 조금 주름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다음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고 괜찮습니다. 자, 들어가 봐서 일단 키는 하나예요. 키는 이제 잃어버렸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이게 12점 몇 인치인가 그럴 거예요. 이렇게 또 UI가 또 신형 UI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네, 그 다음에 미션도 이렇게 이제 버튼식으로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되고, 핸들 열선 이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공조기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이 차량은 이제 추가 옵션이 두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기본으로 이제 프리미엄 등급으로 나오는데 제가 처음에 설명드릴 때 프리미엄 초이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프리미엄 초이스가 들어가면서 이제 뭐 통풍 시트나 램프도 이제 LED로 들어가면서 그리고 초이스 부분, 거기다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으로 요즘 많이 활용을 하시죠. 이렇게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과 왼쪽 보시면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보시면 후측방 경보까지도 좀 잘 안 나오는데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요 이제 반자율주행 옵션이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EPB auto hold 기능 들어가 있고, 그냥 새 차입니다. 여기 대시보드나 이런 뭐 전반적인 핸들 사용감이나 그냥 버튼들 딱 봤을 때 그냥 새 차 그 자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열 가보시죠. 자, 2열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사용을 안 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시면은 그냥 깨끗하죠. 새 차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암레스트에 스티커도 안 뗐네요. 예. 다음 충전 케이블 시가잭 활용하시면 되고, 수납 공간, 그다음 컵홀더. 2열 열선은 도어 트림에 들어가 있거든요. 활용하시면 되고, 또 앉았을 때 이제 기본 이제 그랜저 IG랑 HG랑 이제 2열을 비교하자면 거의 뭐 제네시스급의 지금 2열 공간인 것 같거든요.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2열 앉아서 이제 뭐 부모님을 모신다든지 뒤에 누가 탔을 때 엄청나게 이제 넓은 그런 공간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공조 날개도 뭐 부러진 거 없이 이상 없고, 말씀드렸듯이 열선 시트는 지금 도어 트림에 있어요. 트렁크 보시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트렁크 버튼이 여기 현대 마크 있죠? 엠블럼 위에 여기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차량은 이렇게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 좀 유용한 옵션이기도 하고, 그리고 LPG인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의 강점은 바로 이 가스통이 아래쪽 도넛형으로 들어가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에 있어요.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트렁크 안쪽에서 있어가지고 트렁크 활용을 많이 못했는데, 충분히 골프백도 들어갈 만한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이니까요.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닫을 때도 버튼 하나로 스마트 트렁크, 오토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와, 그리고 그랜저의 가장 대명사이죠. 일자 테일 램프가 와 진짜 웅장하고 그랜저 IG보다도 훨씬 더 뭔가 이쁘다 해야 되나? 예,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제가 서울 안암까지 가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전 차주분께서 차에 대한 애착도 있고 관리도 잘 하셔서 정말 신차 느낌을 아직까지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X6 또 좋은 차를 뽑으셨기 때문에 또 이게 좋은 기운을 갖고 잘 남들에게 팔렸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또 다음 주인께 좋은 기운을 가져갔으면 좋겠고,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 자체도 굉장히 이제 시중에서 나오는 것보다 저렴하게 2,700만 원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또한 이제 LPG라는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선호도가 높고, 그리고 LPG의 단점이 바로 트렁크 공간인데 그것까지도 지금 보완이 되어 있습니다. 도너 트렁크이기 때문에 보완이 되어 있어서 안 살 이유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LPG 차량 찾고 계신 분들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